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곳은 Car Review 채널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많은 SUV 팬들이 기다려온 새로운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스바루 포레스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신형 포레스터는 드디어 공식 공개되었고, 스바루 특유의 실용성과 안전성, 그리고 최신 기술들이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왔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이천이십육 년형 스바루 포레스터는 디자인부터 큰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전 세대보다 더욱 날렵하고 세련된 라인으로 다듬어졌으며, 전면부에는 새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대형 그릴이 자리 잡아 강렬하면서도 모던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측면 실루엣은 보다 단단한 비율을 유지하면서 공기역학적 요소를 강화했고, 후면부 역시 새로운 테일램프와 범퍼 디자인으로 현대적인 SUV 감각을 완성했습니다. 전반적으로 기존의 실용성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더한 것이 특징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스바루의 새로운 철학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포레스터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함께 십이, 삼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 십일 점 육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를 적용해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무선 연결, 오티에이 업데이트, 음성인식 기능 등 최신 기술을 탑재해 한층 진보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내 소재는 고급스러운 가죽과 소프트 터치 마감재를 넉넉히 사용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품질감을 느낄 수 있으며, 넓은 실내 공간과 이 열 좌석의 여유로움은 장거리 여행이나 가족 단위 사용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주행 성능 또한 이번 신형 포레스터의 핵심입니다. 스바루는 이번 모델의 차세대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을 탑재했습니다. 새로운 이박서 시스템은 기존 박서 엔진의 안정성과 부드러운 주행감을 유지하면서도 전동화 시스템을 결합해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강화했습니다. 특히 AWD 시스템은 스바루의 상징과도 같은 기술로 험로 주행은 물론 눈길이나 비오는 날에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도심 주행, 고속 주행, 오프로드 주행 상황에 맞는 최적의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스바루답게 한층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최신 아이사이트 X 드라이버 어시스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등 첨단 안전 기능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여기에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고해상도 센서가 더해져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스바루는 안전은 선택이 아닌 기본이라는 철학을 유지하며 이번 모델을 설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연비와 친환경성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전동 모터의 효율적인 개입으로 연료 소모를 줄이고 탄소 배출량을 낮췄습니다. 이는 글로벌 친환경 규제에 대응하는 동시에 소비자들에게 경제적인 장점을 제공합니다. 또한 정숙한 주행 성능으로 실내 소음과 진동을 크게 줄였다는 점도 돋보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스바루 포레스터는 디자인, 성능, 안전, 친환경성 모든 면에서 진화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SUV 시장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포레스터가 꾸준히 사랑받아온 이유는 실용성과 안전성, 그리고 스바루만의 독창적인 기술력인데요. 이번 신형 모델은 그러한 장점을 더욱 강화하면서 미래지향적인 변화를 담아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새롭게 공개된 이천이십육 스바루 포레스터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신형 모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까지 Car Review 채널이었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곳은 Car Review 채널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많은 SUV 팬들이 기다려온 새로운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스바루 포레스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신형 포레스터는 드디어 공식 공개되었고, 스바루 특유의 실용성과 안전성, 그리고 최신 기술들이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왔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이천이십육 년형 스바루 포레스터는 디자인부터 큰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전 세대보다